자, 여러분, 혹시 서랍 속에 묵혀뒀던 오래된 보험증서 한 장 없으신가요? 만약에요, 그게 갑자기 매달 꼬박꼬박 현금을 주는 연금으로 변신한다면 기분이 어떠실 것 같으세요? 오늘은 바로 한국에서 많은 분들의 은퇴 후 재정 상황을 확 바꿔놓고 있는 아주 혁신적인 금융 서비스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네, 이거 진짜예요. 잘못 보신 게 아니고요. 수십 년 동안 그냥 잊고 지냈던 보험 하나가 은퇴 후에 내 소득을 채워주는 든든한 지원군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아니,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냐고요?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하나씩 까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이 놀라운 이야기의 시작점이죠. 실제 한 은퇴자의 사례를 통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들여다볼게요. 바로 육십 대 A씨의 이야기입니다. 아, A씨의 이 한마디에 정말 모든 게 다 담겨 있는 것 같아요. 숨통이 트였다. 은퇴 후에 돈 문제로 얼마나 힘드셨을지 짐작이 가죠? 그런데 까맣게 잊고 있던 삼십 년 전 종신보험이 오히려 지금의 나를 구해주는 예상치 못한 해결책이 된 겁니다. 정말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새로운 수입원이 생긴 거죠. 그럼 A씨가 구체적으로 어떤 선택을 했는지 한번 볼까요? 먼저 사망보험금의 구십 퍼센트라는 아주 높은 비율을 선택했어요. 당장 쓸 수 있는 현금을 최대한 많이 확보한 거죠. 그리고 지급 기간은 칠 년으로 비교적 짧게 설정해서 필요한 시기에 돈을 딱 집중적으로 받기로 한 겁니다. 그 결과가 어땠냐고요? 앞으로 칠 년 동안 매년 사백칠십칠만 원, 그러니까 매달 약 사십만 원이라는 아주 든든한 추가 소득이 생긴 거예요. 근데요, 이 A씨의 이야기가 그냥 한 사람만의 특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. 이게 바로 지금 한국의 많은 은퇴자들이 맞닥뜨린 소득 절벽이라는 거대한 문제를 보여주는 거거든요. 도대체 왜 이런 새로운 서비스가 꼭 필요했는지 그 배경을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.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. 이게 지금 우리나라 은퇴자분들의 현실을 정말 적나라하게 보여주는데요. 자, 한 달에 이 정도는 있어야 살만하다 하는 돈이 백구십이만 원인데 실제로 국민연금으로 손에 쥐는 돈은 월 평균 육십팔만 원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. 이 두 막대기의 높이 차이 보이시죠? 이게 바로 매달 현실로 부딪히는 재정적인 압박인 겁니다. 그러니까요, 핵심 질문은 바로 이거예요. 매달 백이십사만 원, 이 어마어마하게 부족한 돈을 대체 어떻게 채워야 할까요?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질문 앞에서 막막함을 느끼고 계십니다. 바로 이 지점에서 정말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등장합니다. 말 그대로 잠자고 있던 내 자산에 깨워서 쓰는 거죠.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도입된 이 금융 서비스가 바로 그 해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
이름은 사망보험금 유동화 서비스. 좀 어렵게 들릴 수도 있는데 개념은 진짜 간단해요. 원래는 내가 죽어야만 우리 가족이 받을 수 있었던 그 사망보험금을요, 내가 멀쩡히 살아있을 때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미리 당겨서 연금처럼 쓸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. 와, 대단하죠? 이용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. 일단 옛날에 들어놓은 종신보험이 있어야 하고요. 그 다음에 내가 할 일은 딱 두 가지예요. 얼마나 미리 받을지, 그리고 몇 년에 걸쳐 받을지. 이것만 딱 정하면 그 다음부터는 매년 약속된 돈이 내 통장으로 쏙 들어오는 거죠. 이 서비스가 해주는 역할이 바로 다리입니다. 다리. 기가 막힌 비유죠. 그러니까 퇴직은 했는데 국민연금은 몇 년 뒤에나 나오는 그 막막한 소득 공백기, 이른바 소득 크레바스를 안전하게 건너갈 수 있도록 놔주는 튼튼한 다리인 셈입니다. 자, 그럼 이런 멋진 아이디어가 과연 시장에서도 통했을까요? 실제 은퇴를 앞둔 분들은 이걸 보고 어떻게 반응했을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던 초기 반응을 숫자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. 팔 일, 딱 팔 일입니다. 보통 이런 새로운 금융상품이 나오면 자리 잡기까지 몇 달은 걸리거든요. 그런데 이건 달랐어요. 출시하고 딱 팔 영업일 만에 사람들이 엄청나게 몰린 겁니다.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런 해결책을 애타게 기다렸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. 그리고 그 팔 일 동안 접수된 신청 건수가 무려 육백오 건. 계산해보면 하루 평균 칠십오 명이 넘는 분들이 내 잠자는 보험금 좀 깨워주세요 하고 창구를 찾아온 셈이에요. 이건 그냥 숫자가 아니라 은퇴 자금에 대한 사람들의 그 절실함이 그대로 드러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신청한 사람들은 과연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? 이게 또 아주 흥미로운데요. 보세요. 평균적으로 무려 팔십구 점 이 퍼센트를 미리 받겠다고 선택했어요. 거의 받을 수 있는 최대치를 다 선택한 거죠. 이게 뭘 의미할까요? 내가 죽고 나서 가족에게 남겨줄 돈도 중요하지만 당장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삶을 안정적으로 꾸려나가는 게 훨씬 더 시급하고 중요하다는 그런 인식의 변화를 딱 보여주는 대목 아니겠어요? 자, 그래서 이분들이 실제로 손에 쥐게 될 혜택은 얼마나 될까요? 일 인당 첫 해에 받는 평균 금액이 사백칠십칠만 원. 아까 봤던 A씨 사례랑 거의 똑같죠? 이걸 월로 나누면 매달 약 사십만 원의 고정 수입이 더 생기는 거예요. 이 돈이면 뭐 공과금 걱정도 덜고 손주들 용돈도 챙겨주고 아니면 작은 취미생활이라도 시작할 수 있는 정말 의미 있는 돈이죠. 자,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들을 한번 싹 정리해보고요. 이 서비스가 앞으로 여러분의 은퇴 설계에 어떤 의미를 갖게 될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
핵심 혜택 딱 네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. 첫째, 미래에 꽁꽁 묶여있던 돈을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현금으로 바꿔준다. 둘째, 돈이 가장 급한 시기에 유동성을 공급해준다. 셋째, 내 상황에 맞게 기간이랑 비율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죠. 부족한 연금을 빵빵하게 채워준다. 이건요, 종신보험에 대한 생각 자체를 완전히 뒤집어 놓은 거예요. 이 슬라이드가 그 변화를 아주 잘 보여주죠. 예전에는 보험이 그냥 내가 죽고 난 뒤 남겨진 가족을 위한 거라고만 생각했잖아요. 근데 이제는 아니에요. 나 자신의 현재, 바로 지금의 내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아주 적극적인 금융 도구가 된 겁니다. 물론 아직 좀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. 지금은 무조건 직접 지점을 찾아가야만 신청이 가능해요. 설계사 통해서나 온라인으로는 안 되고요. 하지만 앞으로는 집에서 편하게 비대면으로도 신청할 수 있게 검토 중이라고 하니까 좀 더 편해지겠죠? 자, 오늘 이야기 이제 마무리할 시간인데요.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 하나를 꼭 던지고 싶습니다. 혹시 집 서랍 어딘가에 잊어버리고 있던 오래된 보험증서 없으신가요? 어쩌면 그게 바로 여러분의 노후를 든든하게 책임져 줄 새로운 숨겨진 연금일지도 모릅니다. 한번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?